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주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우리 은혜교회 모든 지체들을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21일 목요일입니다. 히브리 11장 왔어요. 참 13장인가 14장까지죠. 예, 오늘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오히려 말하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며 하나님이 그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기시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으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하나님께 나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에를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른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믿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건 믿음이에요. 자, 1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의 증거다. 굉장히 중요한 서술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믿음을 기초로 한다는 것이죠. 그래요. 믿음은 추상명사예요. 우리가 뭐 실체가 보이거나 손으로 잡을 수 없는 것이잖아요. 우리 마음의 문제, 생각의 문제예요. 그래서 믿음은 증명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근데 이 믿음은 우리가 소망하는 것의 실상이에요. 아직 우리가 천국에 못 갔어. 그런데 믿음으로 내가 천국을 간 거예요. 그래서 바라는 것의 실상이 되는 거라. 우리가 아직 축복을 못 받았어. 근데 나 마음속으로 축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주실 걸 믿습니다. 그게 실제로 이미 내 속에 있는 거예요. 그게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또 하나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예수님도 보이고 안 보이고 하나님도 안 보이고 성령도 안 보이고 천국도 안 보이잖아요. 영적인 세계 안 보이잖아요. 천사도 우리가 못 보잖아요. 그런데 믿음으로 믿음이 그거 있다고 증거하는 거라. 그러니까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기독교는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축복을 받는 거예요. 믿음대로 돼요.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거라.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셔야 돼. 가지셔야 돼.
그래서 이 하나님 세계는 증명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믿는 거예요. 증명하는 것이 아니고 증명은 과학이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 천국, 영생, 축복, 영, 천사, 그건 증명적 사건이 아니고 믿음으로 해결되는 사건이에요. 선진들이로서 증거를 얻었느니라. 선진들, 최초의 선진 이제 뭐 아벨, 또 여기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사라, 요셉, 모세, 그리고 사무엘, 다윗, 많죠. 여호사밧, 또 히스기야, 요시야, 요아스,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17명의 선지자, 엘리야, 엘리사, 또 사사들 중에 삼손, 입다, 드보라, 바락, 수도 없이 많죠. 다 세례요한, 바울, 베드로 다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우리 은혜교회 성도들 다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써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안다. 창세기 1장 1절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면 아침에는 첫째 날이라. 저 6일까지 창조하잖아요. 그걸 어떻게 증명을 하겠어요? 그냥 믿음으로써 우리가 받아들여요. 그게 믿음이야. 하나님이 하셨다. 찰스 다윈의 진화론을 주장하고 막 별별 막 빅뱅론이 나오고 우린 그런 거 안 믿어. 하나님이 창조했다. 그렇게 믿으셔야 돼요. 자, 이제 사람 이름이 나와요. 아벨. 아담과 하와가 낳은 두 번째 아들. 첫째 가인, 둘째 아벨. 두 사람 제사했어요. 가인은 농산물로, 아벨은 뭐로 했죠? 양을 잡아들였어요. 하나님이 그 아벨 제사를 받으셨어요. 근데 그 제사가 를 드리고 형에게 죽었어. 근데 그 아벨은 믿음으로 드렸어. 믿음으로. 근데 가인은 믿음으로 안 드렸어. 그 예배 열납이 안 나가. 예, 믿음이 중요한 거라. 지금 왜 여기 히브리서의 믿음장에 나왔죠? 예, 우리가 10장까지 배교자들이 계속 나오잖아. 배교가 뭐 믿음을 버리는 거잖아요. 배교하지 말아라. 믿음으로 살아라. 아벨을 봐라. 죽으면서도 믿음 지키지 않았냐? 그 말이잖아. 우리 그 믿음 지켜야 돼. 두 번째 5절입니다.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는데 하나님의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맞아요. 이 사람의 이야기는 또 역시 창세기 4장에 나오죠. 4장인가요? 맞아요. 4장에 나와요. 하나님과 300년간 동행했습니다. 하나님이 데려가셨어요.
근데 그 에녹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는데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했다는 거라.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건 제사 드리는 거, 양을 바치는 거, 소를 바치는 거, 그게 아니고 믿음으로 예배 드리는 거를 제일 기뻐하셔요. 우리 은혜교회 성도들이시여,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기를 바라요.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들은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첫째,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어야 돼. 살아계신 것. 둘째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돼. 그런 사람이 뭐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 맞아요. 하나님 믿음 있는 자를 찾고 계시고 그리고 믿음 있는 자에게 상을 주신다. 그 상은 영원한 하늘나라 영생의 상, 면류관 상, 이 땅에 야곱의 업으로 기르고 땅의 높은 곳에 오르고 주를 위하여 힘쓰고 봉사하고 손해본 거 100배로 갚아주시는 분. 100배는 딱 수학적 100배가 아닙니다. 무한대의 만수로서 주신다는 거예요. 차고 넘치게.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또 노아가 나옵니다. 노아는 아직 보지 않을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했다. 120년 후에 심판이 오는데 노아는 그 방주를 지른 하나님 말씀을 믿었어요. 신뢰했어요. 경외했어요. 배를 만들었어요. 8명 가족이 만들었어요. 세상 사람 욕해도 만들었어요. 앞집에 김서방 뒷집에 박첨지가 다 흉보고 손가락질해도 만들었어요. 자기 산 통 다 주님께 바쳤어요. 그런데 홍수가 났어요. 가족이 살아났어요. 뭐죠? 하나님 경외하는 믿음이었어요. 초기 성도들에게 하나님 경외하는 믿음이 필요했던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이 믿음이 필요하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셔야 돼요. 자, 교훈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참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형이상학적 존재예요. 추상명사로 되어 있다 그랬죠. 볼 수 없어. 그런데 그분이 계시다고 믿고, 그분이 천지를 창조했다고 믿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다고 믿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천국을 마련하셨다고 믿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믿고, 그분을 믿어야 영생을 얻는다고 믿어야 돼. 그게 믿음이야. 여러분, 이 믿음을 갖기를 바라요. 배교로 흔들리는 자들의 믿음을 그들에게 지금 심어주는 저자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읽으면서 오늘날도 주님을 멀리하는 자들, 그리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자들을 경종하고 경고하고 주께 믿음으로 돌아오라고 우리는 끊임없이 격려하고 이끌어줘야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거예요. 끝까지 신구약 66권을 믿어야 돼요.
그래서 아벨은 더 나은 제사를 믿음으로 드렸고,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가졌고, 노아는 120년 후에 일어날 심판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는 믿음으로 살았어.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 아버지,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참 믿음으로 사는 우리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